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 2022년 8월 20일 오후 4시 50분이고요. 업비트 차트 기준 이더리움 클래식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업비트 차트 기준의 4시간 봉 차트입니다. 지금 제가 피보나치도 찍어놓고 여러가지 해놨는데, 자, 우선 먼저 보셔야 될 부분, 자, 이 처음 시작했던 부분이겠죠. 슈팅이 처음 나왔었던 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엘리어트 파동 기준으로, 자, 1파 나왔죠. 2파 조정 들어가고 3파 나오고 4파 조정에 5파까지 깔끔하게 나온 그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저는 어떤 그림을 그렸었냐면은, 자, 이전 관점은 약간 이런 식으로 보고 있었죠. 이런 식으로 수렴을 그리면서 삼각수렴 상단 부분을 찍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예상을 해보고 있었었는데, 자, 그렇게 나오지 않고 바로 채널 밑을 깨버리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저는 이 관점에서 벗어나는 순간에 바로 칼같이 손절을 쳤고요. 지금 현재 현물 기준으로는 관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마 최근에 이더리움 클래식 펌핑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셨었을 텐데, 아마 이런 고가쯤에서 굉장히 많이 물려 계시거나 손절을 치지 못하신 분들, 지금 아직도 들고 계시면서 뭐 10%, 15% 뭐 이런 식으로 손해를 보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탈출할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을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더욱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좋은 매수자리, 매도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최적의 매매자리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 뭐 이클에 물려 계시거나 현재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안전하게 혹은 손해 최소화할 수 있는 자리 제가 보고 포트 진단해드려 볼 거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피보나치를 제가 미리 찍어놨습니다. 자, 피보나치를 미리 찍어놓은 이유가 뭘까요? 자, 어느 정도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면 피보나치만 한 게 사실 없죠. 자, 이 상태에서 현재 떨어지고 있는 관점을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618 구간의 첫 번째 안착을 한번 했었던 적이 있었죠. 자, 그 후에 어떻게 됐죠? 자, 힘있게 다시 한번 마지막 슈팅을 쌓아 올리면서 전고점을 약간 넘기면서 다시 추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될 부분, 피보나치 고점 나왔죠. 피보나치 찍어주신 기준으로 여기서 추가적인 다시 하락, 첫 번째는 아마 618 구간에서 막히겠죠. 한 번쯤은 방어벽이 작동을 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아깝게 닿지는 못했습니다. 아깝게 닿지는 못했는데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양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럴 경우에 이제 다음 그림을 또 생각해 봐야 돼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어떠한 그림이 또 나오는지, 뭐 예를 들어서 이 정도 매수세로는 사실 추가적으로 상방을 다시 한번 노려본다. 이거는 조금 사실 좀 말도 안 되는 생각이지 않은가. 지금 당장은 추가적인 하락을 더 기다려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함부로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리스크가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최대한 신중하고 본인의 관점 깔끔하게 세우셔가지고 매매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382 구간까지는 하락이 지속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지금 여기서 나오는 패턴이 정말 중요하겠죠. 지금 상단에 나왔었던 부분 기준으로 뭐 예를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자, 이런 식으로 삼각 수렴을 그리면서 상승 라이징 웨지 패턴으로 다시 한번 쭉 흘러내리는 그림, 그러면서 뭐 0.5 구간에서도 한번 막히면서 뭐 이런 식으로 382까지도 충분히 빠질 수 있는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도 사실 시장은 계속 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거 기준으로는 아직까지는 하락에 대한 그런 신뢰도가 조금 더 높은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어요. 괜히 지금 잘못 대응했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침착하게 대응을 하셔야만 한다는 거고요. 저는 가장 최적의 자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앞으로도 계속 해드릴 거고 최고의 기회비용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별도 비용 없이 무료로 진단해드리고 정보 드리고 있는데 좋은 매수 자리, 매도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최적의 매매 자리 공유해드릴 거고, 물리거나 현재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안전하게 혹은 손해 최소화할 수 있는 자리 제가 찾아서 포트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